회사의 자본금의 변화가 생기는 경우는 자본금이 늘어나는 증자와 자본금이 줄어드는 감자가 있습니다. 증자는 회사가 필요로 하는 자금을 조달할 목적으로 새로 주식을 발행해서 회사 규모를 늘리는 것입니다. 그에 반해 감자는 이미 발행했던 주식을 없애서 회사의 규모를 줄이는 것을 말합니다. 증자는 유상증자와 무상증자의 경우가 있습니다. 주식대금을 실제로 납입받고 증자하는 경우를 유상증자라고 하는데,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그 결과 회사의 자산과 자본은 발행가액만큼 증가하게 됩니다. 그에 반해 무상증자는 증자대금을 받지 않고 기존 주주에게 신주를 교부하게 됩니다. 무상증자를 실시하면 이익잉여금은 감소하는 대신 자본금이 증가하게 되므로 회사의 순자산에는 아무런 변화가 생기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유상증자를 하기 전 자산이 칠천만 원, 부채가 사천만 원, 자본금이 천만 원, 이익잉여금이 이천만 원인 회사가 있었습니다. 이 회사가 주식 천 주를 주당 오천 원의 액면 발행을 하게 되면 재무상태표는 다음과 같이 변하게 됩니다. 부채는 그대로 사천만 원, 자본금은 오백만 원이 증가되어서 천오백만 원, 이익잉여금은 그대로 이천만 원, 자산은 증자대금 오백만 원이 유입되어 칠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자본총계와 자산총계가 증가하게 됩니다. 만약 무상증자 전 회사의 재무상태표가 다음과 같을 때 주식 천주를 액면가액인 오천 원의 주식 배당을 한다면 무상증자 후 재무상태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부채는 그대로 사천만 원, 자본금은 오백만 원이 증가되어 천오백만 원, 이익잉여금은 오백만 원만큼 배당을 했으므로 감소하여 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그러나 자산은 실제로 증자대금이 유입되지 않았으므로 그대로 칠천만 원이 됩니다. 이와 같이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자본총계와 자산총계는 변하지 않습니다. 회사의 자본금을 줄이는 감자도 유상감자와 무상감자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유상감자는 주식대금을 다시 돌려주고 주식을 반환받아 이를 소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에 반해 무상감자는 주식대금을 돌려주지 않고 주식을 반환받아 이를 소각하는 것입니다. 이때 돌려준 주식대금이 액면가액보다 많으면 감자차손이 발생하고 액면가액보다 적으면 감자차익이 발생합니다. 만약 유상감자 전 재무상태표가 다음과 같을 때 이 회사가 주식 오백 주를 주당 액면가액 오천 원을 현금으로 지불하고 감자를 하였다면 유상감자 후 재무상태표는 부채 사천만 원, 자본금은 줄어들어 칠백오십만 원, 이익잉여금은 그대로 이천만 원, 자산은 감자대금을 지불하였으므로 감소하여 육천칠백오십만 원 됩니다. 이와 같이 유상감자를 하게 되면 자본총계도 줄고 자산총계도 줄게 됩니다.
만약 무상감자 전 재무상태표가 다음과 같을 때 회사가 액면가액 오천 원인 보통 주식 이 주를 동일한 액면가액 일 주로 병합하면서 자본금을 줄였다면 무상감자 후 재무상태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부채는 그대로 사천만 원, 자본금은 줄어서 오백만 원, 이익잉여금은 그대로 이천만 원이 됩니다. 단, 실제로 대금을 지급하지 않고 감자를 했으므로 차익이 생기게 되는데 이렇게 발생한 차익 오백만 원은 감자 차익 항목으로 처리하게 됩니다. 자산금액은 동일하게 칠천만 원이 됩니다. 이와 같이 무상감자를 하게 되면 자본총계와 자산총계의 변화가 없습니다.